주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드투비입니다. 어, 제가 이거 녹화하기 시작하기 전부터 계속 여기 처음 첫 자기장부터 계속 여기 있었거든요. 근데 레전드입니다. 첫 자기장부터 계속 여기 한 몇 분? 몇 시간째 이러고 존버하고 있습니다. 와, 레전드인가요? 못 믿으시는 분들, 못 믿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사진도 몇 장, 두 장, 두 장 찍어놨거든요. 와, 진짜 레전드예요. 와, 그래요. 왠지 또 다음 자기장 여기 잡히면 진짜 레전드일 것 같아요. 지금 영상 켰습니다. 어, 지금 처음부터 노-, 영상 녹화 켰으면 다 나왔는데, 다 제가 어제까지 얘기했죠. 다 영상 나왔을 텐데 자기가 바뀌는 위치까지. 근데 사진이 있으니까 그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한 세 장? 세 장일 거예요. 예, 찍어놓은 게. 첫 자기장 때부터 지금 자기장까지. 근데 해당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녹화 중이니까 그 나머지 자기장 바뀌는 건 녹화에 다 잡힐 테니까요. 와, 레전드예요. 와, 이거 존버 지금 존버를 탑 텐 안에 들었어요. 거의 뭐 탑 텐 안까지 들어 와 있습니다. 네, 팀원들. 와, 레전드. 과연 자기장은 바뀔 것인가? 제발 제발 가운데 잡혀라, 가운데. 여기 이번에도 가운데 잡히면 레전드야. 우와! 우와, 레전드입니다. 우와, 오졌다. 근데 더 오진 건 저희 팀원들이 더 아직까지 저희 모든 팀원들이 살아있다는 겁니다. 와, 여기도 이것도 레전드인데 씨. 저희 팀원들까지 다 살아있는 게 더 레전드네요. <laughs> 어이가 없어서. 와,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. <laughs> 와, 와, 대박. 어떻게 내려가냐고요? 아, 레전드입니다. 네, 어떻게 이렇게 자기장 이렇게 잡히지? 연속으로 처음부터 끝까지. 와, 제가 다이아 좀만 올리면 다이아 추가되나? 몇 개만 올리면? 와, 근데 이거 하나 펍지가 도와주네요. 와, 펍지 짱. 와, 이 자기장 계속 처음부터 계속 탑 텐, 탑 텐 안에 들었습니다. 전 킬, 영 킬이고요. 영 킬 치킨 각인가요?
앞에 적이 있어.
음, 저기 저기 있잖아요. 아이고, 이 번 드디어 가셨고요. 이 번 가셨고요. 자, 자기 나도 바뀝니다. <coughs> 아, 음. 자, 다음 자기장이 만약에 제 위, 바위 쪽으로 잡히면 레전드. Wow, wow, fantastic baby. 딱 거쳤네요. 자기장이 딱 거쳤습니다. 네, 아주 좋고요. 자기장 거치는 거 good. 오우 씨, 떨어질 뻔했다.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건 피 바로 즉산데. 이제 슬슬 내려가 볼까요? 저기 두 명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어차피 저는 찹텐이 들었고요. 적들은 어디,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요. 네, 저기 하얀색 옷 잘 보이는데 가, 잘 가시고요. 하얀색 옷 안 해줘야겠다, 위치.
Enemies ahead! Enemies ahead!
까비.
살려줘!
I'm really sorry.
으아, 살려주세요. 길을 잃었다. 어딜 가야 할까?
안 돼.
쉿, 숨으세요.
엉금 엉금 귀여워라. 까비. 그래도 이 등 했습니다. 다이아 투 level up. 아, 이걸 너무 좋고요. 여러분, 그럼 오늘 영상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만 출발.